시월 이십일일 한 폭스바겐 티구안 차량이 에코파워팩 본사로 입고됩니다. 고객님께서는 보조 배터리가 잘 작동이 되지 않는다고 직접 본사로 방문을 하신다고 연락을 주셨고, 저희는 혹시나 하는 맘에 장착은 어떻게 하셨냐고 묻자 고객님께서는 샵에서 작업을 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약한 날이 되어 차량이 들어오자 저희는 작업 불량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유저분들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이번에 들어온 차량은 티구안 신형 차량이 입고되었는데요. 아, 이 차도 좀 안타깝게 또 작업이 돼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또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한번 운전석 쪽으로 가보시죠. 저희가 어떻게 된 상황인지 한번 보려고 이렇게 열어놨었는데요. 또 보시면 운전석 의자 밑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저희 보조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는 상태에서 요 배선이 요 라인을 타고 여기 일 미터 정도면 충분한데 지금 요 삼 미터를 그대로 이렇게 똘똘똘 이렇게 이렇게 다 말아져 있었어요. 그리고 요 배선도 한번 보세요. 이 배선도, 전원 배선도 이렇게 다 땄어요. 그리고 이 방수 휴즈는 저희가 동영상에도 보였다, 보여드렸다시피 보이시죠? 배선도 이렇게 다 땄어요. 그리고 이 방수 휴즈는 직결할 때 쓰는 거예요. 직결할 때. 직결할 때 써야 되는 방수 휴즈를 왜 여기다가 연결을 해서 다시, 다시 또 이 휴즈에다 연결을 했는지 모르겠고요. 또 순정 휴즈를 쓰시면 안 돼요. 순정 휴즈는 빼고 이건 차주분을 주시고 저희께 녹색 휴즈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서 저희가 삼십짜리 두 개를 넣어 주시면 되는 부분인데, 이것도 지금 차주를 줘야 될 휴즈를 갖다가 여기다 꽂아 놓고, 그럼 앞에는 십오, 뒤에는 삼십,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이 샵에서 작업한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는 아예 심지어 찝지도 않았어요. 여기 보시면 그냥 이렇게 빠져요. 이걸 어떻게, 어떻게 했냐면 아예 찝은 흔적이 없죠. 아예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찝은 흔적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었어요. 이렇게 넣으면 끝나는지 아셨나봐요. 여기를 압착기로 꽉 찝어 주셔야 안 빠져서 문제가 안 생기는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충전도 안 되고 계속 블랙박스는 달리는 도중에 꺼져버리고 이런 상황으로 계속 이어졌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블랙박스도 다 이런 식으로 작업을 다 해놓으셨고, 그래서 배선 작업부터 시작해서, 어, 배선도 최대한 짧게 할 거고 슬립으로 다 찝어서 작업을 다시 깔끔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자, 밑에 보시는 바와 같이 작업은 다 완료됐고 이만큼을 뜯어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퓨즈, 그 다음에 아까 연결했던 방수 휴즈, 그 다음 배선 이만큼을 다 탈거를 했고요. 지금 에스 십육을 운전석 의자 밑에다가 장착을 했고, 이쪽으로 요 라인으로 이렇게 여기 순정 라인, 순정 라인으로 그대로 갔습니다. 그래서 여기 처음부터 끝까지 테사 폼 테이프를 이용해서 타이트하게 작업을 끝냈고요. 이쪽도 이렇게 예쁘게 작업을 해서 옆구리에다 이제 껴서 차가 진동이 아무리 있어도 잡소리가 나지 않도록 완벽하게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자, 이제 뭐 더 이상 에이에스 나는 일은 없을 거라고 확신을 하고 일단 조립하고 이제 차를 내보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배선은 최대한 짧게, 그리고 휴즈는 저희 거 서른두 개를 꽂아서 원래 뽑았던 휴즈는 차주한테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는 이렇게 차체 플라스틱 쪽에다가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차체 쪽으로 마이너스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이것만 유의하시면 우리 소비자분들도 전문가가 되실 수 있습니다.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